여러분, 여기는 직지사입니다. 앞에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한일성 법계도인데요. 이 미로같이 된 곳을 통로를 걸으면서 이렇게 의상대사께서 법성게를 지어서 그 뜻을 외우면서 미로를 길을 이렇게 걸어가는 겁니다. 직지인심 경성성불리 도량의 법계도의 법성을 가리키는 도지일 것이다. 이런 직지사의 법계도를 따라 걸으면 법성을 발견하고 불성을 회복하는 인연을 맺기를 기원한다. 법성게인데요. 법성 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신극미명 불수자성수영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적일체다적일 니진증함시방 일체징중 영역시 무량원급적일력 일념즉시 무량극 구세 십세 호상적 잉불참난 격별성 초발심시변정가 생사일반성공아 이상변연무분배 시불보현대인경 능인해인 선매주 번출여이부사이 우보익생만하고 중생수기 덕이 시고 행자 한본체 파시망상 필불덕 무현성교 차겨의 기가 수분덕자랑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벌게 실고정 궁자실체 중도사 구래부동 명의불. 이렇게 하면서 이 미로길을 걸으면서 외우는 겁니다. 법성 원융무이사. 이게 지금 미로입니다. 나가는 길을 한 바퀴 다 돌아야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부처님의 뜻을 생각하게끔 하는 겁니다. 의상대사가 지으셨군요. 법성게를. 대단합니다. 구래부동 명의불. 직지인심 법성게 짓게 된 신라시대 의상대사의 화엄경, 환경이 진짜 방대하거든요.
우리말로서 한번 또 생각 해석 한번 해봅시다.